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이제 마지막 강의가 되겠습니다. 오디에이 삼론의 오늘 주제는 박정희 대통령의 개발 철학과 새마을운동, 그 다음에 새마을 개발과 새마을 오디에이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새마을운동을 논하기 위해서는 항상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는 박정희 대통령이 집권했던 시기에 어떠한 개발 정책을 통해서 표현이 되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아보도록 하고, 저는 이런 부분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현재 새마을 운동을 이야기하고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정책을 평가를 합니다. 평가를 하는데 그 평가를 하는 학자들이나 언론인들이 얼마만큼 새마을 운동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지는 의문을 가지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학생 여러분들이 학술 검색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봐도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연구나 그 정책에 대한 연구는 상당히 미진하다고 보여집니다. 미진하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제가 교재 한 책 한 권을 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신년 연설문 모음집입니다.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천구백칠십구 년까지 기록한 자료인데요. 직접 이 저 책을 만들었습니다. 페이지가 거진 오백 페이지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활자 수를 어, 폰트를 작게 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출판하게 되면 한 구백 페이지에 이르는 방대한 분량입니다. 매년, 지금도 마찬가지죠. 매년 대통령은 신년 연설문에 통해, 연설문을 통해서 해당 연도의 정책을 국민들한테 이야기하고 설명을 하고 방향을 제시하게 됩니다. 박정희 대통령도 마찬가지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천구백칠십구 년까지 국민들에게 상세하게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보건, 국방 모든 분야에 대-, 정-, 대한 정책을 설명을 했습니다. 물론 당시 이제 지금 잘 인지하고 하지 못하고 있는 의료보험제도를 노약층이나 취약적, 취약계층을 중심으로 시작했다든지 그러한 모든 정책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담겨져 있기 때문에 새마을 운동을 논의하기 위해서는 박정희 대통령이 당시 추구했던, 저는 개발정책이라 그럽니다. 개발정책에 대해서 충분히 학습이 되어야지 새마을 운동을 진정성 있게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간략하게 설명을 하면요. 제 관점에서, 저의 관점에서, 제가 공부를 하는 관점에서 대한민국이 해방 이후 현재에 이르기까지 가장 임팩트 있게 국민들에게 사회 구조 전반에 영향을 미쳤던 정책은 저는 농지개혁, 그 다음에 새마을운동, 그 다음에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으로 저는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설명을 할 수 있는데, 농지개혁은 미군정과 이승만 정부 때, 나머지 이 번, 삼 번 또 하나를 더 추가하면 국토종합개발계획이죠. 박정희 정부 때 주도적으로 이루어졌던 정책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새마을운동을 다시 살펴보자는 겁니다. 살펴보게 되면 새마을운동이 어떠한 원리를 가지고 그 당시 박정희 대통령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추진을 했는지를 좀 더 쉽게 이해, 이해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교재하고 일정 부분 같이 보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자체가 오늘은 서서 강의를 하기 때문에 약간 화면상에 제가 사라졌다 나타나도 좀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의 근대화와 개발 이론입니다. 교재 삼백이 페이지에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어, 지역개발, 지역사회개발, 국제개발을 저희들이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역개발, 지역사회개발을 먼저 앞에 두죠. 지역사회개발, 그 다음에 이 번 지역개발, 삼 번 국제개발입니다. 이러한 이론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고 어떠한 논리를 가지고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을 교재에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세부적인 내용은 이제 교재를 통해서 충분히 학습을 하면 되고, 지역사회개발은 교재에 나와 있는 것이 저 천구백사십팔 년 영국 캠브리지에서 연방국의 개발을 위한 식민지간, 그러니까 식민지로 있던 그 나라를 개발하기 위해서 이 용어가 처음 채택이 되었고 여러 가지 전략들이 나오게 됩니다. 지역개발이라는 용어는 산업혁명 이후 영국의 낙후 지역과 침체 지역을 개발하기 위해서 나왔고, 뭐 사례로는 미국의 테네시강 유역 개발이라든지 이런 형태로 지역개발 사례를 소-, 소개하기도 합니다. 이제 국제개발 같은 경우에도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연합국 중심으로 국제부흥기관 이후에 뭐 유엔으로 이제 저 다시 국제기구가 되었지만 그 이전에 국제부흥기관, 그 다음에 천구백사십팔 년 여러분들 이제 모든 교재에서 언급하는 미국의, 미국 중심의 마샬 플랜 정책으로 이제 유럽 부흥 계획에서 국제개발이 시작이 되었다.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새마을 국제개발학과에서 공부를 하고 있죠. 천구백칠십칠 년 영남대학교에 지역사회개발학과가 설립됩니다. 그 이후에 팔십 년대에 지역개발, 그 다음에 지역 및 복지행정학과, 지금은 새마을 국제개발학과로 이 흐름 자체가 있습니다. 이 흐름 자체가 있는데 저는 여기서 이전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새마을 개발은 한국형 개발 이론이다. 이게 제 논지입니다. 왜? 새마을 개발은 한국형 지역사회 개발도 아니고 지역개발도 아니고 국제개발도 아닙니다. 왜 그런가 하면 지역사회개발, 지역개발, 국제개발하고는 차별화된 논리와 이론을 가지고 있고 또 뭡니까? 증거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새마을 개발 이론을 통해서 국제사회에 오디에이 사업을 하자. 이게 지금 우리 교재에서 중요한 장으로 나눠져 있는 새마을 오디에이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새마을 운동을 한국형 농촌개발이다, 한국형 지역사회개발이다, 지역개발이다 이런 용어를 쓰고 있는데 엄밀하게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할 겁니다. 이야기를 해보면 새마을 개발은 지역사회개발과 차별화되는 논리를 가지고 있고 지역개발하고 차별화되는 논리로 국제개발하고 차별화되는 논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역사회개발은 우리가 미군정 하에 그리고 그 이후에도 한국 농촌에 많은 영향을 미쳤던 용어입니다. 지역사회개발, 그 다음에 농촌 지도 이론, 지도사 이론이라든지 농촌 지도소를 통해서 이제 농민들 농업에 대한 어떤 기술을 보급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새마을 개발, 새마을 운동이라고 하죠. 새마을 운동의 지도자하고 지역사회개발 지도자, 지역개발 여기 지도자는 각기 다릅니다. 새마을 운동의 지도자는 마을 주민 중에서 뽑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역사회개발이나 지역개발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지역사회개발 같은 경우에는 중앙에서 훈련된 요원들을 농촌에 보내서 지역사회개발 운동을 하게 하고, 지역개발 같은 경우에는 그 중립적인 지역에서 공청회라든지 여러 형태를 통해서 지역사회개발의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나아갑니다. 그런데 새마을 운동은 이 부분하고는 분명히 차별화되는 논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교육이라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차별화 원리도 있고 상당히 많은 원리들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형 개발 이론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 이 교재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은 지역사회개발과 지역개발, 국제개발에 대한 개념을 잡음으로 인해서 한국형 개발 이론인 새마을운동, 새마을개발에 대해서 이론을 구축을 하고 또 개발도상국에 활용할 수 있는 논리를 개발하는 게 새마을 오디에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는 게 정확한 개념입니다. 그리고 개발과 발전의 개념은 제가 첫 시간에도 설명을 했기 때문에 간략하게 언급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개발이라는 용어는 개발이라는 용어와 발전이라는 용어를 제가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이 지역 개발이라는 용어는 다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국제사회는 개발보다 발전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고 있어요. 물론 development는 학자에 따라서 그리고 본인이 처한 환경에 따라서 개발로 번역되기도 하고 우리나라에서는 발전이라고 번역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개발과 발전에 대한 용어에 대해서도 이제 정확한 개념을 가져야 된다. 그리고 국제사회는 지금 개발보다는 경제적인 발전보다는 총체적인 발전, 발전, 개발보다는 발전의 방향을 지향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한국의 근대화 과정에서 박정희 대통령은 어떠한 영향을 미쳤느냐, 이 부분입니다. 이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박정희 대통령이 농업사회에서 산업사회 그 중간 영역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근대화의 이행이라는 용어로 어, 박정희 대통령의 개발 철학을, 철학의 요점을 설명을 할 수 있으면 근대화의 이행이다. 농촌사회에서 산업사회로 근대화의 이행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제 호혜성에서 합리성으로 이제 나아간다는 거죠. 천구백육십팔 년, 육십팔 년 박정희 대통령 연두 기자회견에 보게 되면 박정희 대통령이 근대화의 개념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등 사회 전 부분에 있어서 민주화운동, 산업화운동, 과학화운동, 합리화운동을 포괄하는 개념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젊은 세대 삼십 대, 사십 대를 넘어서는 뭐 사십 대까지 일정 부분 포함하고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를 이전에 대상으로 이제 설문조사를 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구십 년도에 또 이천 년도에 이천십 년도에 해방 이후 한국의 경제 성장과 가장 밀접한 정책은 무엇이냐? 대부분의 여론조사에서 새마을운동과 어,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 그리고 올림픽, 전자산업 육성 이 부분을 예로 들었습니다. 예를 들었기 때문에 실증적으로도 모든 국민들이 공감을 하고 있는 정책이다. 그런 차원에서 새마을운동은 보다 중요한 영역에서 다루어져야 된다는 게 이제 우리가 공부하는 이제 전공자들의 역할이자 의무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박정희 대통령의 개발정책은, 개발정책은, 개발철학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느냐, 이 부분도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죠. 우리가 해방 이후 일제시대를 겪었죠. 그 다음에 육이오 전쟁을 겪었습니다. 가난을 경험을 했습니다. 이 세 가지 원리 자체가 녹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제시대를 통해서 국력이 배양이 되어야 된다. 육이오를 통해서 그 다음에 국방, 그죠? 가난, 자립경제, 이런 용어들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함축되어 있기 때문에 그 피피티를 보시게 되면 이 용어들이 함축되고 이게 정책으로 나타나는 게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 그리고 새마을운동, 국토종합개발계획이 총체적으로 중심이 되어서, 중심이 되어서 박정희 대통령의 개발 철학의 핵심을 형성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자리에서 이 강의를 하면서 학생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새마을 운동을 학습하기 위해서는 국가계획하고 연계해서 보게 되면 보다 쉽게 또 논리적으로 이해를 할 수 있다, 이 부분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새마을 운동이 시작되면서 제삼 차 경제개발계획과 연계가 되었고, 그 다음에 국토종합개발계획과도 연계가 되었습니다. 국토종합개발계획 같은 경우는 새마을운동의 환경개선사업, 주택개량사업이라든지 농촌의 도로, 그 다음에 교통을 이제 확충시키는 그런 쪽으로 개발사업이 이루어졌고, 경제개발계획은 뭡니까? 저 농, 새마을운동의 그 소득증대 사업하고 긴밀하게 연계되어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보다 효율적으로 성공적으로 새마을운동이 추진될 수 있었다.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의 개발 철학은 가난을 경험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신념으로 이제 본인이 가지게 됩니다. 경제 성장을 해야 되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도, 법률과 제도를 만든다. 그러니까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 새마을 운동을 정책적인 영역으로 넣어버린 거죠. 법률도 만들고 체계도 만들고, 그 다음에 정책을 추진을 하게 되면 어떻게 산업화, 과학화, 그죠? 이제 중화공업, 그 다음에 이제 자립경제를 달성을 한다. 이렇게 개발하고 관련되는 철학은 구조되어 있다. 가난과 기아를 경험했기 때문에. 예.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새마을 운동과 새마을 개발 이론입니다. 이 부분은 어, 새마을 운동을 제가 설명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새마을 개발을 설명을 하고 새마을 오디에이로 넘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강의를 끊고 다음 강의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